안녕하세요. 저는 게임하는 곤충박사 최준입니다. 오늘은 반다이 생물 대도감 특집이고요. 오늘은 기존에 있던 애들이랑 새로 나온 애들을 한번 소개해볼게요. 첫 번째는 이것 좀 새로 나온 거예요. 반다이 생물 대도감 기랍잡이. 이 영상으로도 두세 개 찍었었는데 가장 멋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. 바로 턱. 턱이 움직여요. 화면 초점이 이게 봐봐요. 턱이 진짜 커요. 다리가 움직여요. 다리가 이러고 이게 색상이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색상 하나고 저게 노란색이고 이게 곤충 박사들이 알던 오리지널 그 영롱한 그 색깔, 빛깔. 아, 하고 참고로 오늘 편집은 안 할 거예요. 하고 이거에 또 새로운 애인 대망턱 하냈어. 기름점이 애들 좀 치워주고. 우와, 이 턱 보네. 이 위험한 턱. 와, 이게 하늘소의 별명이 돌드레잖아요. 이 빨판도 잘 이렇게 표현돼 있어요. 이거 다리도 움직이고, 아, 이 가운데 다리, 이 기랍잡이도 똑같지만 가운데 다리에 이 끝부분에 조인트가 있어요. 이거는 무덤쟁이고, 무덤쟁인데 잘 보시면 조인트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어요. 더듬이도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고, 턱이 진짜 무서워. 하고 눈이 이거 겁나 커요. 지금 잘 화면에는 안 들어온, 여기 저 여기 엄청 커. 하고 그 다음 거는 이게 옛날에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샀었거든요. 요즘에 샀었거든요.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반다이 생물대도감 어드밴스 코카서스 편입니다. 이걸 지금 봐봐요. 여기를 잡아봐요. 아, 지금 저 물소리고, 이게 지금 이게 초록색이에요. 초록색. 잘 들어올지는 모르겠, 초록색이거든요. 이게 이 버전이 아틀라스 같아요. 아틀라스. 이게 아틀라스인 것 같고, 아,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. 그 코카서스 수마트라 섬 것 같은데 얘 똑같아요. 조인트 있어요. 아, 얘도 가운데, 얘는 조인트가 없네. 얘는 조인트가 없어요.
아, 얘는 앞다리에 있네. 아, 얘는 앞다리에 있네요. 봐봐요. 얘는 앞다리 이렇게 움직이고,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아, 턱이 잘 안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밖에 못 움직여요. 두비두바, 두비두비두바. 자, 이제 다음 것도요. 모엔캄빗, 이름이 잘 헷갈려서 못 외웠는데, 모엔캄빗 장수풍뎅이거든요. 진짜, 솔직히 말하면, 진짜 멋있어요, 이것도. 그러니까 이게, 모엔캄빗이랑 코카서스랑 구분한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바로, 이렇게. 이 코카서스는 뿔이 되게 넓어요. 넓고 여기 안에 이렇게 뿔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고, 모엔캄빗은 턱이 되게 좁고, 색깔이 얘는 잘 안 보이는데 초록색 같죠? 이거 약간. 이거 파란색이에요. 파란색. 파란색이고, 하고 얘는 뿌리가 더 잘 봐요. 봐봐요. 차이를 드릴게요. 여기에는 이렇게 길쭉 튀어나와 있는데 얘는 길쭉 들어와 있어요. 이해하셨어요, 이제? 모엔캄빗 장수풍뎅이랑 코카서스 하는 것을, 오, 팔이 뚝 떨어졌어. 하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이거는 제가 아주 옛날에 해놨던 것 같은데, 이게 한번 커요, 되게. 아니, 그러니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옛날, 좀 되게 옛날에 산 거, 한 1, 2년 전에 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이거 제가. 얘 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. 바로, oh my god? 바로, 이 침말이, 침! 이 침! 이 침! 이 멋있는 친구 앞다리, 이거 다 움직이거든요, 이건? 이건 다 움직여요. 전 이게 너무, 전 물장군이, 수소곤충 중에서 물장군이 가장 좋아요. 제가 가장 키우고 제가 멋있는, 내가 좋아하는 곤충 4위 중 하나가 물장군이거든요. 물장군이 지금 한국에서 멸종위기 종이잖아요. 제가 진짜 되게 키우고 싶어하는 친구랑 그 편집자님이랑 이게 진짜 이 빛깔이 봐봐요. 이 빛깔이 또 달라요. 이거 하고 여기에 꽁무니에 움직일 수 있어요. 이 숨구멍이라고 해야 되나?
하고 이게 날개도 펼치는데 날개 이거 놀라지 마세요. 날개 진짜 겁나 멋있어요 이거. 봐봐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소리 나면서 이제 얘네들 망했다. 얘 장수잠자리도 먹나요, 여러분들? 장수잠자리도 먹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뭐 먹진 않을까요, 얘네들이? 얘네가 이제 뱀이랑 그런 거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많이 잡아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살짝 여기 물양공까지입니다. 자, 해서 오늘 한 마리, 두 마리, 잠깐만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여섯 마리의 반다이 생물 대도감 premium을 알아봤고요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이!